반갑습니다. 어쨌든 저 새끼들은 지금 뭐 정상회담 갖고 지금 물타기, 본질 흐리기, 그다음에 반전을 꾀하고 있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솔직히 제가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정상회담 할 때 저기 도라무통 각하가 그 토마호크 미사일 한 방 쏴주기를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뭐 토마호크 미사일 한 방 쏴주면 제가 뭐 저기 도라무통 똥꼬를 한번 핥아줄 수도 있는데, 뭐시면 일단 조선일보 진짜 까줄까? 하더니 하나 둘씩 까는 드루킹 영상. <laughs> 드루킹 게이트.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용어 정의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불법 댓글 조작 게이트. 뭐 19대 대선 불법 댓글 조작 게이트. 줄여서 이제 드루킹 게이트 뭐 이렇게 불러야죠. 정부가 민감해야 할 내용 공개, 존재감 드러내며 압박 주는 것. 최근 폐쇄됐던 드루킹 김모 씨 관련 인터넷 사이트들이 다시 공개되고 있다. 한 번에 열리는 것이 아니라 시차를 두고 하나씩 공개되고 있다. 현 정부가 민감해야 할 만한 내용들이 올라와 있고 일부 내용은 여전히 비공개로 두고 있다. 지난 17일 오후 6시쯤 경인선 사이트가 다시 열렸다. 경인선은 김씨가 소액주주 운동을 한다며 만든 경공모 회원들이 주도하고 있다. 하루 전 밤에는 김씨 개인 블로그인 드루킹의 자료 창고가 공개됐다. 이 두 사이트는 이번 댓글 사건이 언론에 알려진 다음날 폐쇄됐었다. 사이트 재공개는 김씨의 변호사가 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상간매니아 부인 정수기가 경인선도 가야지 경인선에 가자고 말하는 동영상은 다시 열린 경인선 사이트의 첫 번째 메뉴 제일 상단에 있다. <laughs> 이 동영상은 작년 8월 1일에 정수기가 경인선에 가고 싶어 하셨던 이유 Cheer up 이라는 제목으로 올라와 있다. 경인선 게시글 대부분은 상간매니아의 미담이나 홍보, 각종 비판에 대한 해명 등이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이제 준비를 해놨다는 겁니다. 이 드루킹이라는 얘가 보통 인물이 아니죠. 하긴 어쨌든 그게 저 뭡니까 뭐 사이비 쪽으로 좀 흘렀든 말았든 일단 어떤 자기가 뭘 해서든 자기를 추종하는 인원을 갖다가 뭐 수천 명을 만든다는 거는 이건 진짜 어마어마한 이제 능력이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이제 그렇게 이제 뭡니까 그 공을 세워주고 또 혹시나 하는 염려 때문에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살아가다 보면 뭡니까 그 최악의 경우를 상정해 놔야 되거든요. 특히 이런 정치적인 뭐 어떤 부분에서 어쨌든 자기는 불법적인 일을 한 거 아닙니까? 그 불법적인 일을 했는데 이제 이걸로 자기는 어쨌든 정권에다가 나중에 거래를 할 거라고 생각을 했을 거고, 그러면 거래가 잘 되면 문제가 없지만 잘 안 되는 것도 생각을 해놔야 될 거 아닙니까? 특히 이런 음모를 꾸미고 뭐 이런 나쁜 짓 하는 것들은 항상 그 최악의 경우를 생각하고 뭔가 대비를 해놓거든요. 비공개로 남겨둔 것도 있다. 국민선풀단 프로젝트라고 적힌 항목이다. 국민선풀단은 문 대통령에 대한 악성 댓글을 지지 댓글로 막겠다는 취지로 2016년부터 경인선이 주도한 운동이다. 김 씨 측이 현 정부가 민감해야 할 만한 내용만 조금씩 공개하고 있다는 추론이 가능하다. 김 씨는 경찰에 체포되기 전인 지난달 14일 페이스북에 너희들 2017년 대선 댓글 부대의 진짜 배후가 누군지는 알아? 진짜 까줄까? 라는 협박 선거를 올렸다. 앞서 공개됐던 김 씨 개인 블로그에도 비공개된 부분이 있다. 강간당 김경수 의원 관련 글 등이다. 또 다른 강간당 현역 의원 글도 관련 글도 비공개로 되어 있다. 김 씨의 변호사는 16일 한 언론 인터뷰에서 숨기는 것보다 블로그를 공개하는 게 낫다고 판단했다고 말했다. 한규섭 서울대 언론정보학과 교수는 조금씩 정보를 공개하면서 자신의 존재감을 보여주고 상대방에게 압박을 주는 것이라고 분석했다. 이 나쁜 짓 한 새끼들은 이렇게 뒤져야 돼요. 댓글 좀 볼까요? 근데 댓글이 많이 안 달려요. 배우가 상간매니아면 당연히 까야죠. 개돼지 소리 듣기 싫으면 경찰은 왜 저 블로그 수사 안 하지? 냄새가 난다. 경인선 가자, 경인선 간다, 경인선 가자, 경인선 간다. <laughs> 부부도 아니고 가족도 아닌데 최순실을 박근혜 경제공동체로 묶어 묵시적 청탁으로 엮었다. 정숙이랑 재앙은 부부 일신공동체에 이건 명확한 범죄행위를 인정해야 한다. 같이 감옥 가자. 감옥 가는 걸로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김간진. <clears throat> 탄핵, 탄핵. 자한당이, 여기서 자한당이 뭐가 억울한 겁니까? 이것들은 없어져야 될 것들인데. 국민선풀단 프로젝트는 뭡니까? 느릅나무 출판사는 누구 겁니까? 뭐 국민선풀단 프로젝트 이게 뭐 아마 또 까면은 좀 어마어마한 게 나오겠죠. 어쨌든 이제 뭐 조직적으로 좌표 찍고 가가지고 떼가지로 몰려가가지고 댓글 달고 공감 눌러주고 또 부정적인 댓글은 비공감 눌러가지고 주저앉히고 뭐 이런 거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지 않겠습니까? 점점 더 기대가 되죠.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이거 저기 뭐 어떻게든 깔고 뭉개고 가려고 이들은 지금 작전을 쓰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는 절대 그렇게 안 돼요. 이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저기 조선일보의 명운이 걸려 있는 거기 때문에, 조선일보의 명운이 걸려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안 넘어가요. 그 분명한 거는 자기들이 아무리 권력을 쥐고 있어도 그 쥐꼬리만한 권력, 그냥 흔히 하는 말로 그 5년짜리 권력 아닙니까? 5년짜리 권력. 아니 5년짜리 권력이 <laughs> 지금 100년 동안 지금 어떤 나라를 쥐고 흔들고 있는 언론사를 갖다가 어떻게 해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하세요? 절대 안 됩니다. 그건 절대 안 돼요. 아무튼.